네, 오늘의 팁! 오글거리는 노래 한번 지각송. 원소가 모이면 광물, 광물이 모이면 암석, 암석이 모이면 지각, 지각 멘틀 핵은 지구, 원소 중에 제일 많은 원소 산소, 두 번째로 많은 원소 규소, 광물 중에 주된 광물 조암광물, 조암광물 중에 짱 많은 것 장석, 두 번째로 많은 조암광물 석영, 어두운색 광물에 많은 원소 철 and 마그네슘. 많이 오글거리셨죠? <laughs> 한번 공부해 봅시다. 네, 지구상의 지각, 돌덩어리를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단위는요, 원소요. 그러한 원소들이 모여서 된 작은 알갱이를 우리는 광물이라고 하고요. 그러한 광물 알갱이들이 모여있는 돌멩이, 바위들을 우리는 암석이라고 하고요. 그러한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딱딱한 지구의 겉부분, 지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지구를 봐주시면은요, 지구는요, 가장 바깥에 단단한 겉부분 지각이 있고요. 지각 밑에 대부분을 다 차지하는 멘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멘틀 가장 안쪽에 뭐가 있나요? 핵이 있고요. 해서 지각, 멘틀, 핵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나요? 지구라고 부릅니다. 됐나요? 해서요, 우리 이러한 구성 단위에서 원소들이 모이면 광물이 되는 거고요. 광물들이 모이면 암석이 되는 거고요. 암석이 모이면 지각, 지구의 겉부분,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대부분 차지하는 멘틀, 그 다음에 가장 안쪽에 핵 해서 지각, 멘틀, 핵을 우리는 통틀어 뭐라고 하나요? 네, 지구라고 합니다. 짠! 그 다음 원소 중에서 제일 많은 원소요. 퍼스트 제일 많은 원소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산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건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규소가 있고요. 해서 이러한 산소, 규소 이외에 산규, 알철, 칼라, 칼마, 알루미늄도 있고요. 철도 있고요. 칼륨도 있고요. 칼슘도 있고요. 마그네슘도 있고요. 그런데 뭐 8가지 8대 원소까지는 알 필요 없고요. 지금 우리 수준에선 제일 많은 거 산소, 두 번째로 많은 거 규소까지 해서 원소들이 모여 있고요. 이런 모여서 된 광물 중에서 우리가 주로 쓰는 주된 광물을 뭐라고 하나요?
네, 돌멩이를 구성하고 있는 주된 광물, 흔하게 볼 수 있는 광물을 우리는 그렇죠, 조암, 광물이라고 합니다. 그 조암 광물 중에서 제일 많은 거, 짱 많은 거, 네, 그 아이가 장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건 누굴까요? 석영이고요. NG. 네, 석영이고요. 해서 얘네들은요, 주로 밝은 색을 띱니다. 그러면 우리 조암광물 6가지 있었죠? 이 외에 나머지 흑운모, 각섬석, 감람석, 휘석 이런 애들은요, 어두운 색을 띠네요. 어두운 색을 띠는 이유는 누가 많기 때문이다? 철과 마그네슘이 많기 때문에 어두워! 됐나요? 해서요, 이것을 선생님은 지각송이라고 불러둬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노래로 지금 오글거리겠지만 알아두시면은요, 나중에 지구과학 부분을 배울 때 기본이 되는 지식이에요. 꼭 알아둡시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원소가 모이면 광물, 광물이 모이면 암석, 암석이 모이면 지각, 지구의 겉부분, 그 밑에 대부분을 다 차지하는 멘틀, 가장 안쪽에 있는 핵, 지각 멘틀 핵은 지구, 원소 중에 제일 많은 원소, 퍼스트 제일 많은 원소 산소, 두 번째로 많은 원소 규소, 그 다음에 광물 중에 주된 광물, 조암광물. 주된 광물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흔히 발견되는 광물이요. 암석, 돌멩이를 깨뜨렸을 때 흔하게 주로 볼 수 있는 주된 광물, 조암광물 6가지 있었는데요. 그 조암광물 중에서 짱 많은 광물, 장석, 두 번째로 많은 광물, 석영. 조암광물에 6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두 가지가 밝은 색이라면 나머지 색은 어두운 색입니다. 어두운 색을 띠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었다고요? 철 and 마그네슘. 철 그리고 마그네슘이다. 얘네들을 포함하고 있으면 색깔이 어둡다. 그렇다면 여기서 question, 문제입니다. 제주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돌하르방을 구성하는 암석은요, 현무암이에요. 현무암이 어두운 이유는 뭘까요? 빙고! 그렇죠? 철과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철, 마그네슘이 많은 현무암은요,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그렇죠. 철과 마그네슘 금속 원소입니다. 일반 암석에 비해서 다소 무거울 수 있겠죠. 해서 오늘의 보너스 팁, 지각송까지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요. 다음에 만나요.